내가 교감으로 승진할 때는 교감으로 승진하기 위하여 경력점수, 근평점수, 연수성적점수, 직무연수 실적점수, 가산점이 필요했다. 나는 중등으로 전직을 하면서 일찍 승진을 포기하기 때문에 승진에 필요한 점수를 하나도 모아놓지 못하였다. 교감 승진을 마음먹고 팔 년 동안 교감 승진에 필요한 점수를 모으느라고 고생을 너무도 많이 하였다. 나는 중등으로 전직을 한 후 일찍 교감 승진을 포기했기 때문에 교감 승진에 꼭 필요한 주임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여러 차례 있어도 주임을 하지 않았다. 그런데 금호여고에 근무하면서 학생 주임할 사람이 없어서 밀려서 한내를 했다. 교감으로 승진을 하는데 주임 전수 칠 년이 필요했다. 그래서 문경서중학교에 가서 주임을 하라고 해도 모두가 승진을 위하여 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문경서중학교 내규가 학교에 온 순서대로 주임을 하도록 되어 있었기 때문에 문경서중학교 만기인 삼 년 차에 한 번 주임을 하였다. 문경서중학교에서 선산여고로 이동을 하면서 교무주임을 계속 오 년을 해서 주임 점수 칠 년을 채우니 교감 승진 대상자로 지명을 받았다. 내가 교감으로 승진할 때는 경상북도에 근무하는 국어선생님 몇백 명 중에서 한 해에 두세 사람을 교감으로 지명하기 때문에 영 점 영영일 점을 두고 다툴 때였다. 선산여고 근무 오 년째 되던 해에 주임연수 칠 년을 채우니 교감 연수 대상자로 지명을 받고 교감 자격 연수를 받았다. 연수를 받고 부모님 봉양 때문에 일 년 유예를 해서 선산여고에서 의성다인 종합고등학교 교감으로 승진 이동하였다. 의성다인 종고에서 일 년 근무한 후 대구에서 통근할 수 있는 구미 진평중학교로 이동하였다. 진평중학교 근무 삼 년째 교장 자격연수 대상자로 지명을 받고 경산 장산중학교 교감으로 이동하였다. 장산중학교에서 교장 자격연수를 받고 교감 경력 오 년 만에 포항 호미곶 광장 솔숲 속에 있는 포항 대보중학교 교장으로 승진 이동하였다. 포항 대보중학교에서 영천 여자중학교로 이동하여 이천십일 년 이월 말로 교장으로 정년퇴직을 하였다. 내가 사십이 년간 근무할 때는 학교에 가면 내 책상 위에 컴퓨터가 놓여있기 때문에 우리 집에 컴퓨터가 필요 없었다. 그러다가 정년퇴직을 하고 수필가로 등단을 하니 우리 집에 컴퓨터가 필요했다. 친구가 조립식 컴퓨터를 사용해보니 일반 판매점에서 사는 컴퓨터보다 고장도 나지 않고 사용하기가 편하다, 편하고 좋다고 하였다. 그래서 정년퇴직을 하고 친구가 소개해주는 조립식 컴퓨터 사장님께 전화를 하여 조립식 컴퓨터를 주문하니 사장님이 직접 우리 집에 찾아와서 컴퓨터를 설치해 주었다. 컴퓨터를 설치하고 십 년째 사용하고 있는데도 고장이 나지 않고 컴퓨터 성능이 너무 좋았다.
컴퓨터를 사고 인쇄할 일이 있을 때 우리 집 가까이 있는 동원초등학교에 가서 프린트를 하였다. 그것을 본 부부교사를 하고 있는 둘째 아들이 프린트기와 스캔기를 사주었다. 그 후로는 프린트를 할 일이 있을 때 집에서 인쇄를 하니 그렇게 편할 수가 없었다. 정년퇴직 후 수필가로 등단을 한 후 해마다 두 차례 설과 추석 명절에 수필집을 출간하고 있다. 수필집을 출간할 때 출판사에서 보내온 계약서를 프린트기로 인쇄하여 계약서를 쓰고 도장까지 찍어 스캔기로 스캔까지 하여 피디에프로 변환시켜 출판사에 보내야 했었다. 스캔기는 평상시에는 잘 사용하지 않지만 수필집을 출간할 때는 꼭 필요하였다. 출간한 수필집이 판매되었을 때 판매 대금을 받을 수 있는 내 통장과 판매된 수익금에 대한 세금을 낼 때 주민등록증 사본이 필요하다면서 통장과 주민등록증을 스캔하여 계약서와 함께 보내달라고 하였다. 그래서 스캔기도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다. 그런데 보름 전에 이번 추석에 출간할 염해일의 스물한 번째 수필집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미국 동서부 여행 원고를 작성하고 있는데 갑자기 컴퓨터가 고장이 났다. 그래서 십 년 전 구입 당시에 적어놓은 사장님의 전화번호로 전화를 하니 전화를 받았다. 수필집 출간 원고를 작성하다가 갑자기 컴퓨터가 고장이 나서 일을 못하고 있다고 하니 주문받은 회사에 가서 컴퓨터를 설치해주고 곧바로 우리 집으로 오겠다고 했다. 전화를 걸고 두 시간 후에 사장님이 우리 집에 도착하였다. 사장님이 고장난 컴퓨터를 점검하더니 부속 하나가 고장이 났다면서 갈아주어야 한다고 하였다. 내 컴퓨터가 십 년째 사용했기 때문에 새로 교체해야 되지 않겠느냐고 물어보았다. 사장님이 컴퓨터 상태가 아직은 좋다고 하면서 부속을 갈고 그냥 사용하라고 하였다. 그러면서 부속을 하나 갈아주니 컴퓨터가 정상이 되었다. 그런데 이번 추석에 출간할 염해일의 스물한 번째 수필집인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미국 동서부 여행 계약서를 출판사에 보내기 위하여 계약서를 프린트기로 인쇄를 하니 프린트가, 프린트기가 작동을 하지 않았다. 그래서 부속을 갈아준 조립식 사장님께 프린트기가 작동되지 않는다고 전화를 했다. 고치는 방법을 설명을 하여 주었다. 시키는 대로 고쳐보아도 고쳐지지 않았다. 그래서 인터넷에 프린트기 수리하는 방법으로 검색하여 고쳐보았다. 그래도 고쳐지지 않았다. 그래서 계약서를 이동 디스크에 저장하여 우리 집 가까이 있는 상회에 가서 계약서를 인쇄하여 왔다. 인쇄한 계약서를 프린트기 아래에 있는 스캔기로 스캔을 한 후 피디에프로 변환하여 저장하였다. 그리고 내 통장과 주민등록증도 스캔하여 저장한 후 계약서와 함께 출판사에 보냈다. 그리고 그 후로는 프린트기를 사용할 일이 없어 그대로 두었다. 오늘 추석날 독감 예방을 접종을 마친 둘째 아들에게 프린트기가 고장이 났다고 하니 프린트기를 고쳐준다.
어, 되네. <laughs> 뭐, 뭐, 이제, 이제 되네. <laughs> 이거 기술 있다. <laughs> 뭐 때문에 그러노? <laughs> 고마워.
해결했어요.
어?
해결했어요.
어. <laughs> 아, 프린트가 안 돼가지고.
건드리지 마. 아, 얘는 자국 있는데 난 자국이 없어. 어디? 오늘? 어. 어머, 안에 열공 분위기예요.